최근 우리 경제는 2019년 1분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0.4%를 기록하며 예상치 못한 역성장을 경험하였습니다. 더군다나 미중 무역 협상의 장기화, 우리나라에 대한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등 대외적 요인들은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 대한 우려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최근 우리 경제의 성장 추세를 검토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대응 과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내수시장보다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성장 전략을 따라왔고 원자재 및 제조 장비의 많은 부분을 수입에 의존하면서 경제 성장에서 국제교역의 중요성이 지속적으로 커져왔습니다. 특히 2018년 기준 국내 총생산의 약 40%를 차지하는 수출 부문은 1972년 이후 총 10회의 경기 순환 중 확장기마다 성장에 가장 크게 기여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즉, 수출이 호조를 보이면 소득과 소비가 증가하며 경기 확장이 발생하고 수출이 부진하면 기업 투자가 정체되어 경기 순환상 수축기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개방 정도, 세계 교역 추세 등을 고려할 때 수출 중심 경제의 특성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 우리나라의 성장은 향후 세계 경제 성장과 국제 교역 정도에 의해 좌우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우리나라는 저금리와 주택시장 활황에 따라 주거용 건물 건설이 급증하여 16년과 17년 건설 투자의 국내 총생산에 대한 성장 기여도는 각각 1.4%포인트, 1.1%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2018년에는 건설 투자의 성장 기여도가 마이너스 0.7%포인트였는데 이는 급증했던 주거용 건물 건설의 조정기간으로 경기 순환상 건설 부문의 하락 사이클을 의미하며 현재까지도 진행 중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재화와 서비스 수출은 2016년부터 2018년까지 꾸준한 성장 기여도를 보여왔습니다. 수출 금액을 기준으로 5대 수출 품목이 각각 전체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2013년 5%에서 10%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산업이 호조를 보이면서 전체 수출 품목 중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2017년 약 17%에서 2018년 3분기 22%까지 상승한 후 최근 2019년 1분기에는 17.5%까지 급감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실질 국내 총생산은 2019년 1분기에 전기 대비 0.4% 감소하며 역성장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는 세 가지 하락 사이클이 맞물려 나타난 결과라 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주거용 건물 건설 중심의 건설 투자 하락세가 2018년부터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둘째, 세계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감소하면서 수출이 감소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반도체 관련 대규모 투자가 일단락되면서 반도체 장비 등을 중심으로 한 설비 투자 역시 감소를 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우리나라 수출과 설비 투자의 감소가 반도체라는 한 가지 특정 산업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우리 경제는 수출에서 반도체 부문의 비중이 매우 높아지면서 수출 증감률과 전체 경제 성장률 변화가 세계 ICT 투자 사이클에 크게 의존하는 구조로 변화하였습니다. 즉, 2019년 1분기의 역성장은 건설 및 반도체 산업의 경기 순환적인 측면과 특정 산업에 지나치게 치우친 우리 경제의 산업 구조가 결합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 가격 추가 하락 전망, 그리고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등 최근의 상황은 반도체 산업에 크게 의존하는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고 있습니다. 여러 산업이 다양하게 발전할 때 거시 측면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다양한 산업을 포괄하는 산업구조 고도화를 위한 노력이 중요한 시점이라 보여집니다.